지금 이제 꽁치찌개를 하고 있습니다. 남자들이 어디 야외에 가면은 가장 편하게 만만하게 할 수 있는 음식, 김치만 있으면은 바로 되니까요. 꽁치찌개를 해서 일단 소주를 한 잔 마시면서 오늘 잠시 이야기를 또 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제 소주 마시는 명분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 명분이 의자를 분실했습니다. 어디 여기서 이런 데 쓸리는 게 아니라 어제 산행을 하면서 어디에서 분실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산행을 하다 보면 배낭이 크다 보면은 뒤에 묶여 있는 것 중에 바위에 대이거나 아니면 나무에서 지키면은 불시에 언제 떨어지는 수가 많은데 어제 그 상황으로 인해 가지고 의자 하나, 아까본 의자 하나, 몇 번 써보지도 못한 의자를 분실했습니다. 분실하고 나니까 속상하다는 이유로 오늘도 이제 또 소주 한 병 사가지고 점심 겸 저녁으로 이렇게 꽁치찌개를 해가 소주를 한잔 합니다. 이제 여기가 지금 어디냐 하면은 수대항입니다. 수대항. 내일 가거도 아침에 첫 배를 타고 가거도에 가기 위해 가지고 수대항에 들어와가 있는데 여기는 버스가 다니질 않습니다. 버스가 이곳까지 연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택시를 타고 와야 됩니다. 하산 후 거기서 한참 걸어 나와 가지고 여기에 택시를 타고 들어와 가지고 부식 간단하게 사가지고 저녁 겸 점심 저녁으로 이렇게 이제 반주를 한잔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다른 것보다는 지금 계속 이런 것만 방송에서 그런데 어떤 분이 전화가 오셨어요. 전화 오셔가지고 저랑 이제 같이 제가 국토 종주를 할 때 앞에서 잠깐 만났던 분인데 그분이 또 제가 왜 또 하냐고 묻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기 때문에 또 다시 도전을 하는데 실제 국토 종주하시는 분들 중에 나이가 저는 상당히 젊은 축에 속합니다. 보통 거의가 60대, 70대 되신 분들이 국토 종주를 많이 하시는데 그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이제 큰 배낭을 가지고 하거나 아니면 한참에 하는 게 아니라 구간을 끊어서 1구간, 2구간 이렇게 이제 구간을 끊어 가지고 도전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그분들께서 가끔은 전화 오셔가지고 요번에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뭐를 준비하면 되냐, 어떻게 하면 되냐, 아니면은 여기서는 어떻게 숙박이나 이런 거는 어떻게 하냐고 하는데, 그런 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상세히 가르쳐 드리고 말씀은 드리는데, 그럼 저도 그분들한테 출발하시면 전화를 달라고 합니다. 그럼 제가 중간에 어디든지 가서 응원차 위문 공연 한번 가겠다고요. 그럼 그분들도 실제 전화 오시는 분들도 있고, 또 중간중간에 전화와 여기 어딘데 이런 상황이 생겼는데 어떻게 하면 됐냐, 예, 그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 저는 이 국토종주를 해보니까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든 대신에 희열도 있습니다. 사람 살면서 힘들 때가 있잖아요. 힘들 때가 있고 괴로울 때가 있고. 그런데 저는 그 힘들고 괴로울 때 이렇게 길을 걸으면서 산을 가면서 제 마음의 짐을 조금씩 내려놓았는데, 국토 종주를 하다 보니까 마음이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국토 종주뿐 아니라 장거리를 자주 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서 실제 시간이 많이 남지만은 요 위에 조금만 올라가면은 해변가가 또 하나 있습니다. 해변이 하나 있는데 거기도 갔다 오면 되는데, 어차피 11월 달에 출발하면은 여기 12월 중순이나 12월 말 정도 되면은 이쪽을 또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때 가보려고 지금은 안 가봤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저도 갔다 와봤지만은 우리나라 진짜 구석구석 간다면은 엄청 시간이 필요하겠죠. 필요할 거고. 그런데 저는 이게 너무 행복합니다. 힘들고 괴롭고 그 와중에 내가 웃을 수 있고 위로를 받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또 이번에 11월 1일 날 진부령에서 종주를 하기 위해 가지고 지금 운동 삼아 이렇게 나와가 다니고 있습니다. 내일은 가거도에서 후배들하고 좋은 후배들입니다. 같이 비박하면서 알게 된 후배들인데 그 친구들하고 만나기 위해 가지고 여기 와가 있지만은 저는 이렇게 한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그러고 보통 한 50대가 넘어가면은 한 번쯤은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나도 저 사람처럼 저렇게 진짜 훌훌 털고 배낭 하나 울러매고 이 길을 끝까지 한번 걸어보고 싶다는 생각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못하는 이유가 형편이 안 되거나 체력이 안 돼서 못하는 게 아니라 가정, 자식, 부모, 형제, 가족을 위해서 희생을 하기 때문에 뭐 하는 거지. 그래서 저는 항상 누구든지 만나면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은 가정을 위해서 희생을 하지만 저는 저 혼자이기 때문에 재밌게 즐겁게 산다라고 얘기합니다. 오늘은 이제 며칠 됐는데 가면서 조금씩 비박이나 백패킹에 대해서 말씀도 드리고 또 국토 종주나 아니면은 산이나 섬 길을 가면서 재밌었던 이야기 또 필요한 이야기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 궁금하신 거나 듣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아는 부분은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소주 한잔 마시겠습니다. 편안한 오후 시간 되십시오.